잘 안 들려요. 마이크 대고 말씀해 주세요.
미용실에서 그 머리를 감았는데 그분이 이제 확진이 되셔서 머리를 두 번 감고 제 핸드폰도 만지작거렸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면은 역학조사랑은 상관없는 거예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
아, 그냥 검사만 받으면 돼요?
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문자를 받고 지금 코로나 검사를 받으러 왔습니다. 너무 당황스러운데 음성이 나오겠죠? 여기 사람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일요일 오후인데. 불안해서 백신을 안 맞았는데 결국 이 사단이 났네요. 제가 다녀간 미용실에 확진자가 제 머리를 감켜서 이렇게 검사를 받으러 왔습니다. 마음이 너무 불안합니다. 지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강남구 보건소에 검사를 받으러 와 있습니다. 여기서 코로나를 걸리는 건 아닌지. 일단 책상에 앉아서 이렇게 QR 체크를 하라고 합니다. 앞에는 흰 옷을 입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있고요. 불안합니다. 어떻게 될지. 제 번호는 보시는 바와 같이 1668번입니다. 저는 지금 아내와 결혼을 해서 동거 중인 상태인데 당연히 별일은 없겠지만 저렇게 이름이 불리면 제가 들어가서 코에 면봉을 꽂아야 됩니다. 어이없는 건 제 미용실에서 머리를 감겨준 그 확진자분이 1차 백신을 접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돌파 감염이 돼서 저는 보건소에서 약 2시간 전에 연락을 받고 이렇게 검사를 받으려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엄마,
제 앞에는 12명이 남았고요. 저는 평화로운 주말을 지금 전전긍긍하며 기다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저 앞에 전광판 보이시죠? 지금 오늘 최다 확진자 2,700명이 지금 나온 상태고, 저도 그런 것 때문에 좀 더 불안한 상황이지만, 그래도 뭐 밥을 먹거나 대화를 나눈 게 아니기 때문에 별일이 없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보시면 지금 사람들이 지금 불안한 마음으로 계속 표정을 짓고 있고, 코로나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지금 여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화면이 흔들리는 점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드디어 제가 5번째 차례가 됐네요. 지금 1663번입니다. 지금 1665번이고 저는 1668번 다음 차례입니다. 이제 곧 들어갑니다. 앞으로 가서 앉겠습니다. 다음 차례가 됐습니다. 들어가서 검사를 받으러 건물 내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몇 번이세요?
저 1668번이요.
68번, 7번 들어가시면 돼요. 7번.
7번으로요?
12번이요.
네. 번호요?
네, 넣어주시고 밑에 휴대폰 번호 입력해주세요.
네.
연세대 장례식장. 네네.
됐어요?
네, 선배님.
네.
휴대폰 번호가 749 559 맞으시고요.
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성함이랑 생년월일 확인하시고 나가서 검사 안내 받으세요.
네. 저 근데 확진자한테 미용실에서 머리를 감았는데
들리는데 마이크 대고
그냥 검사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잘 안 들려요. 마이크 대고 말씀해 주세요.
아, 그러니까 미용실에서 그 머리를 감았는데 그분이 이제 확진이 되셔서 머리를 두 번 감고 제 핸드폰도 만지작거렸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면은 역학조사랑은 상관없는 거예요?
그거 잘 모르겠는데.
아, 그냥 검사만 받으면 돼요?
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코로나 검사를 마치고 나오는 길입니다. 참 마음이 착잡합니다. 백신을 맞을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 왜 질병관리청은 추석 전에 저한테 알려주지 않았는지 그런 부분들도 참 걱정이 되고, 제가 연휴 동안에 또 집에만 있었으면 이런 일도 없었을 텐데 참 마음이 좋지 않습니다. 여기는 강남구 보건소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관련으로 검사를 받고 있고, 정부는 위드코로나 어쩐다 저쩐다 하는데 저는 백신을 맞은 사람이 확진이 돼서 제가 이렇게 검사를 평화로운 주말 오후에 받으러 왔습니다. 검사 결과는 내일 9시에서 10시 사이에 나온다고 하는데 내일 출근을 해야 될지 또 모르겠고 지금 당장 아내와 저녁 식사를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미용실에 간 시각은 연휴 전 17일 저녁 6시에 제가 머리를 잘랐고요. 워낙 머리를 잘 잘라서 기분이 나쁘지 않았는데 그 남자분이 한 분이었어요. 근데 제 머리를 감겼고 제가 그때 지금 보건소 앞에서 참 집에 돌아가려고 하는데 발걸음이 떨어지질 않아서 참 마음이 착잡한 상황입니다.
오늘 날씨도 이렇게 여러분 하늘 보이시죠? 날씨도 이렇게 좋고 와이프하고 집 앞에 있는 카페에서 데이트를 하다가 지금 문자를 받아서 제가 지금 이렇게 코에 면봉을 꽂고 그 역학조사 하는 부분도 있더라고요. 제가 역학조사실에 들어가서 역학조사를 하는데 제가 확진자한테 머리를 감겼다고 그런 얘기를 하니까 뭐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검사만 받으시면 또 된다고 얘기를 해서 과연 그 백신 접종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방역관리나 이런 부분들이 잘 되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도 좀 의심스럽다는 생각이 들고, 자, 아마 저기 계신 분들도 아마 백신을 맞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돌파 감염 비율이 상당히 높거든요. 백신을 맞아도. 그래서 물론 이렇게 뭐 중증으로 가는 거는 좀 막을 수 있다고 정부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위드코로나? 이러한 상황에서 위드 코로나를 한다? 그리고 백신 접종률을 계속 높이면서 영국처럼 위드 코로나를 한다? 이러면은 이렇게 더 많은 사람들이 여기 지금 보시면 코로나 검사를 받고, 이제 정부가 이제 확진자 수 공개 안 하고 중증 환자 뭐 이런 식으로 좀 관리를 한다고 하는데, 그때 되면 불안감의 크기가 뭐 작아질까요?